예, 오늘은 제목과 마찬가지로 계엄령이나 탄핵 이후 주가는 오히려 올랐다라는 내용으로 말씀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. 한밤에 있었던 그런 일들은 일단은 생략을 하고 내용적으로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, 일단 22시 30분에 발표가 진행이 되면서 주가가 급등한 것보다도 이제 원달러 환율 자체가 급등을 했어요. 그래서 급등하고 이 가격이 이제 1444원까지 찍고 다시 내려와서 이제 횡보를 했습니다. 이런 상태인데, 지금 이따가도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장 막판 되면서 이제 원달러 환율이 조금 이제 하향세를 겪으면서 주가가 상승해서 마감을 했어요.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, 일단은 과거 그 계엄령 탄핵 주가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전 민주항쟁 때 그때 내용은 워낙 너무나 다른 세상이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, 최근 내용들을 좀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2016년도에 탄핵 국면이 접어들면서 12월 3일 탄핵 소추가 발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과거 영상에서 좀 올려드렸지만은 2017년도부터 주가가 올라갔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, 그쵸? 보시면은 좀 더 제가 이렇게 해보면은 이 박스피 상태에서 주가가 이제 올라갔습니다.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 상태에서 11월 말 12월 달 이후에 주가가 이제 이렇게 올라갔어요. 이때 탄핵 소추가 발의가 됐고, 그리고 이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발의가 된 날 0.37% 정도 코스피가 하락을 했습니다. 그리고 권한 정지 기간까지 3.1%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. 코스피가. 그리고 2017년도 3월 10일 날 헌법재판소 탄핵 결정된 이후에 0.3% 올랐고요. 결과적으로는 이후 우리가 계엄령이 또 일어난다 이런 이야기도 또 있지만은, 탄핵에 대한 내용이 나왔을 때 시장이 혼란스럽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는 한 번의 경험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단지 이 이유만 뿐만 아니라 일단 환율 차트를 잠깐 보시면은, 저는 개인적으로 환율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, 2022년도 8, 9월 달 이때는 한국이 손 쓸 수 없는 시점이었어요. 왜냐하면 미국이 두 손 두 발 다 들면서 CPI 지수에 이제 겁을 먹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big step, giant step 하면서 막 겁을 줬기 때문에 그때 이후에 고점을 찍고 빠졌습니다. 그래서 항상 고점의 이 최고점은 이렇게 이런 횡보하는 그런 모습들이 자주 보여줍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최근 보면은 제가 말씀드렸죠. 요 현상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계엄령 나오기 전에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, 요게 결국에는 이 추세 상단에 해당이 됩니다. 그런데 그 내년 예상치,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아시아에서, 그래서 1450원까지 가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하루 만에 1444원까지 갔어요. 그래서 이때를 뚫진 못했지만 어쨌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저는 이걸 보고 뭔 생각이 들었냐면 오히려 잘 됐다. 내일 그러니까 그 계엄령이 이제 어제 이제 발생이 됐으니까 내일 이제 주가만 괜찮으면은 이거는 오히려 기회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오늘 이제 주가 위치인데 보시면은 오늘 좀 떨어졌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양봉이에요. 오늘 양봉에 끝났습니다. 양봉에서 끝났고 시가종가 차이가 0.5%면은 꽤 그래도 낮습니다. 그래서 거래대금 실리면서 이렇게 올라왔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십자도지 끝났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거래대금 말고 지금 저희가 매동에서 흐름을 보면은 코스피에서는 13조가 나왔는데 이 13조 위치는 2500포인트 이하에서 많이 나왔습니다. 이 지점이 되면은 거래가 좀 활발해지는데 결국엔 누군가 던지고 누군가 산 거예요. 근데 주가가 많이 빠지거나 음봉이 나오면은 던진 거죠. 근데 양봉이 나왔다는 것은 조금 그나마 고무적입니다. 그게 어떻게 보면 환율과도 맞아서 떨어지고요. 그리고 선물도 보시면은 생각보다는 선물 매도가 많이 안 됐어요. 오늘 뭐 코스피는 뭐 4천억밖에 매도 안 했지만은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후에 뭐 여러 가지 악재들이 있는데 이제 터질 악재는 뭐 거의 다 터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봐요. 뭐 경기 침체 이런 얘기도 이미 있었고 많이 그랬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해봅니다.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은 오늘 종목 중에서도 뭐 반도체 종목 중에서는 SK하이닉스가 유일하게 거의 상승을 줬죠. 거래대금도 실리면서 1.8%. 이 말이 1.8%지 밑으로 마이너스 2% 갔다가 1.8%니까는 거의 4%가 올라간 거예요. 장중에. 그쵸? 장중에 4%가 올라갔다는 거예요. 결국에는 누군가 매수했다는 건데, 그러면 이제 매도가 얼마큼 있냐 보면은 매동을 봤을 때 하이닉스가 외국인 별로 안 샀어요. 결국에는 매수세가 들어오는데 이제 매도 물량들이 없다라는 거고, 지금 현재 주가 지수로 봤을 때 한 번 작살나고 두 번 작살나고 세 번 작살났어요. 사실 두 번째 작살난 건 조금 버틸 수 있다 치는데 여기서 작살이 나면서 맛이 가버렸어요. 왜냐면은 종가를 넘어섰기 때문에. 그러면서 주가가 혼란스럽게 되면서 현재 위치가 와 있는데 현재 위치에서 거래대금 실리면서 올라와줬다. 뭐 그 즉슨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나올 거는 악재 물량들은 거의 다 나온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주가의 개인적인 것들, 뭐 신용등급이 뭐 흔들린다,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그냥 하는 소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, 우선적으로 중요한 거는 환율 안정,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환율이 안정되고, 그리고 환율이 안정되고가 아니라 되는 그 과정에서 주가는 분명히 급등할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일단 1차적으로는 2600포인트 정도만 안정화가 되고, 그게 저는 올해 정도에 가장 되는 것이 가장 베스트라 생각을 하는데, 그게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또 하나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은 지금 현재 돈을 버는 배당을 주는 기업의 배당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는 지금 주가 위치는 배당을 많이 주는 그냥 눈으로 떠먹을 수 있는 그런 주가 위치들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가만히 놔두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만약에 금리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서 원달러가 하락 추세도 아니도 좀 횡보만 보더라도 충분히 반등을 줄 수 있는 그런 위치이고, 그리고 그러다가 조금 더 환율이 하락세로 떨어진다라는 그런 개념이 잡혔을 때는 오히려 보유하면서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고, 그리고 아시다시피 제가 11월 달 수출입 동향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에 해당되는 무역수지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보더라도 양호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결과적으로는 뭐 자국무역주의고 뭐고 트럼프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뭐 최근에 이제 계엄령도 그렇고 결국에는 주가가 빠지면 누군가는 사고 주가가 올라가면 누군가는 팝니다. 그럼 지금 현재 상태가 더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것이 사야 될 쪽으로 가까운지 팔 쪽으로 가까운지 생각하셔가지고 판단을 해보시고, 그럼 누구나 봤을 때 살 쪽으로 생각하지 않겠습니까? 물론 아닌 분도 계시겠지만, 그럼 그 상태에서 객관적으로 좀 생각할 필요가 있다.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두들겨 맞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힘들지만은 그 심리적 힘든 속에서 이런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객관화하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올립니다. 어차피 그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도 해주시고요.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고요. 저희가 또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서로 같이 공부해가지고 나중에 2025년도 됐을 때 아, 그때 살 걸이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실천하는 그런 투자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고생하셨고요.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